Hi hi. 자, 오늘은 쉬는 날인데요. <laughs> 마라톤을 요즘에 마라톤이라고 하기엔 좀 얼마 안 되구나. 10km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뛰러 나왔습니다. 근데 이거 들고 뛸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들고 뛸 수 있을지를 모르겠네. 제가 조만간 한국에 잠깐 들어가거든요. 일이 있어가지고 신발에 못 들어갔어. 한국에 잠깐 일이 있어서 들어가는데 때마침 이제 아버지가 매형이랑 10km 요번에 신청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랑 원래 아버지가 원래 달리기 메이트인데 자주 달리거든요. 그래서 저도 신청을 한 상태고, 그때까지 너무 제가 요즘에 저 운동을 안 했어가지고 기록을 좀 재고 있어요. 자, 뛰어보시죠. 템즈강 쪽으로 일단 가서 뛸 거고요. 가는 길 이렇게 이렇게 가다 보면은 빅벤도 보이고 런던 아이도 보이고 런던이 다 보입니다. 그래서 그런 풍경을 보면서 항상 뛰는 걸 좋아해요. 뭔가 지금 런던에 와 있다는 그런 나를 자꾸 의식을 깨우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오전부터 이렇게 뛰러 가봅니다. 출발! 어우, 벌써 힘들어. 지금 가는 길이 제가 새벽에 출근할 때 보통 자주 달리는 길, 자전거 타고 가는 길입니다. 정말로 오, 예쁘다. 영국 와서 이런 외국에서의 풍경도 내가 어느 정도만 적응을 해버리면 정말 눈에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이렇게 산책을 하든 달리기를 하든 하면서 계속해서 나의 관심사 외 것들에 시선을 한 번씩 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. 그런 거 있잖아요. 원래 내 관심사가 생기면 그 외 것들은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영국의 이런 풍경들이 되게 좋게 보였다면 어느 순간 적응을 해버려서 다른 것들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풍경 따위 잘 안 보였죠. 아주 좋습니다.
너무 많이, 너무 많이, 너무 말을 많이 해서 스트레스를 느꼈어. 자, 이제 강가로 왔습니다. 근데 저는 빅벤을 진짜 시계로 보거든요. 출근할 때 자전거 타고 가면서 그런 면에서 시계가 이렇게 다방면으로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 어디서나 잘 보일 수 있어서. 이렇게 또 영상에서 비춰지는 걸 보니까 되게 낭만 있네. <laughs> Thank you. 이렇게 항상 횡단보도에서 신호도 기다려주고 말이야. 여기 정말 또 좋습니다. 무리 안 하고 천천히 뛰겠습니다. 아우 귀여워. 난 이 풍경이 딱 진짜 예쁘더라고. 아, 강아지들이랑 놀고 싶다. <laughs> Hey. Hi. 거의 5km 뛰고 왔습니다. 해가 이렇게 뜨는 거 보니까 기운이 되게 사네. 봐봐요. 이렇게 보면 굉장히 낭만적인 도시다. <laughs> 아, 날씨 진짜 좋다 오늘. 원래 제가 오늘 점심에 딱 가려고 했던 곳이랑 아주 적합한 것 같은데요. 와, 정말 저는 이제 봄 되고 여름 되고 하면은 런던 날씨, 영국에서 이제 즐길 수 있는 날씨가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. 그 맛에 외국에 오는 거 아니겠어요? 날씨 따뜻하고 피크닉 가고 파크 가고. 아무튼 이렇게 운동 완료했고요. 이제 준비해서 밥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. 으하하하하하.